자, 이 번입니다. 로그 이의 로그 오의 구 플러스 로그 이의 로그 삼의 사십구, 로그 이의 로그 칠의 이십오. 자, 이게 지금 진수입니다. 그죠? 더하기는 곱하기로 바꿀 수 있기 때문에 진수끼리의 곱으로 바꿀 수 있어요. 그러니까 로그 오의 구 곱하기 로그 삼의 사십구 곱하기 로그 칠의 이십오. 자, 그리고 요 곱은, 자, 로그의 곱은 약분이 안 돼요. 밑변환 공식을 쓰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로그 a의 b를, 자, 밑은 뭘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로그 c의 a분의 영이 아닌 값만 쓰시면, 안 쓰신, 영과 일을 제외한 값 뭐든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밑이 분모의 진수. 자, 진수가 분자의 진수가 돼요. 그럼 얘들을 로그 오로 밑변환 공식하면 로그 오의 오 분의 로그 오의 구 곱하기, 자, 얘도 로그 오로 로그 오의 삼, 로그 오의 사십구. 자, 마지막도 로그 오의 칠 분의 로그 오의 이십오. 자, 여기서 이제 뺄 수 있는 거 빼겠습니다. 자, 구가 삼의 제곱이니까 요거 이 빠져나가죠. 자, 사십구가 칠의 제곱입니다. 자, 얘도 빠져나가죠. 이십오가 오의 제곱입니다. 자, 얘가 빠져나가죠. 그러면 자, 얘는 어차피 일이니까 로그 오의 오는 일이니까 생략. 자, 여기 로그 오의 삼, 여기 로그 오의 삼과 요거 있죠. 요거 지수를 뺀 남은 거 약분해서 없어지고, 여기 로그 오의 칠과 로그 오의 칠이 약분되고, 자, 얘도 지수 빠져나갔으니까 로그 오의 오가 됩니다. 그러니까 식이 모두가 이제 일이나 약분이 돼버리고 요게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가 돼요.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그러면 로그 이에, 자, 이 곱하기 이가 이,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에 이의 세제곱입니다. 자, 지수 빠져나가고 삼 로그 이의 이. 자, 얘가 일이니까 최종적으로 삼이 답이 되죠.